키자니아의 모든 소식을 신속 정확하게 전한다. 키자니아 브리핑의 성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키자니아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마지막에는 퀴즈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월엔 뭐다? 바로바로 어린이날! 이제는 키자니아의 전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린이날 선물 증정 이벤트! 오월 오일, 오월 육일 딱 이틀간 에코백을 가지고 키자니아를 방문하시는 분들께 가방 가득 선물을 담아드립니다. 서울은 열여덟 가지, 부산은 열다섯 가지의 선물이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발권을 진행한 어린이 고객 한 명당 선물을 드리고요. 에코백이 있어야 선물을 받을 수 있으니까 에코백 꼭 챙겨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어린이날 선물만 있는 게 아니죠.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파크 이벤트를 소개합니다. 먼저 키자니아 서울에서는 오월 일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색채 디자인 스튜디오 앞에서 종이 카네이션을 만들 수 있고, 오월 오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브이알연구소 앞에서 인생 네컷 사진을 찍을 수 있고요. 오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중앙광장에서 스마트 휴지통을 활용한 분리수거 게임과 카드를 뒤집어서 같은 그림을 찾는 메모리 게임이 진행됩니다. 키자니아 부산에서는 오월 오일부터 육일까지 중앙광장에서 나만의 향수를 만들 수 있고, 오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공룡 화석 발굴단 맞은편에서 페이스 페인팅 유료 이벤트를, 오월 오일부터 십사일까지 중앙광장에서 스마트 휴지통을 활용한 분리수거 게임이 진행되고, 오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빌딩 클라이밍 앞에서 업사이클링 사진 액자 만들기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부모님과 함께 체험할 수 있는 동반체험 이벤트도 진행하니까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 남기는 건 어떨까요? 초등학생 장래희망 일 위가 운동선수인 거 알고 계셨나요? 키자니아에서도 우리 어린이들의 꿈을 함께 응원해야겠죠? 키자니아 서울의 스포츠 아카데미가 오픈합니다! 야구선수가 되어 피칭 교육과 기초 체력 훈련을 마친 뒤 진짜 그라운드처럼 꾸며진 경기장에서 야구 경기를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스포츠 전문 채널인 엠비씨 플러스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전문성 있는 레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떤 체험일지 저도 너무 기대됩니다. 장소는 키자니아 삼 층 소방서 옆이고요. 체험을 마치면 식기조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랑을 받았던 소시지 마이스터랩도 월 일일 소시지 아카데미로 새롭게 오픈한다고 합니다. 소시지 마이스터가 되어 보호자와 함께하는 시식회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꼭 한번 체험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전해드린 키자니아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퀴즈 나갑니다. 어린이날 키자니아에 오면 에코백 가득 선물을 담아주는 이벤트를 하는데요. 올해 키자니아 서울에서 받을 수 있는 선물의 가짓수는 총 땡땡개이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에 있는 링크에 들어오셔서 정답을 입력하시고 퀴즈 이벤트 참석했습니다 라고 대댓글 달아주시면 되십니다. 추첨을 통해 총 세 분에게 키자니아 이 인 무료 입장권 보내드릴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ee you! 안녕!